하나님은 우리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내 염려거리를 누구보다 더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나보다 더 내 걱정거리를 걱정하십니다. 나보다 더 내 염려거리를 염려하십니다. 내 모든 형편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살피려고 하실 것입니다. 내 염려를 해, 맡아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내 모든 걱정을 맡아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염려거리를 붙잡고 고민하지 마십시오. 염려한다고 해결될 일 없고요. 염려하면 말씀이 막혀요. 염려하면 염려하는 일이 일어나 버립니다. 염려 보따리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을 믿으십시오. 자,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실 것을 믿고, 믿어야 맡기잖아요. 맡기십시오. 그런 다음에는요, 기다리십시오. 어떻게 해요? 머리 싸매고요? 마음이 둔해서요? 약 먹으면서요? 아니요. 어떻게 해요? 일상생활 충실하면서. 아멘. 설거지할 거 하시고, 식사할 거 하시고, 신나게 하면서 그 다음에 실력을 쌓으십시오. 뭐래도 좀 달라야 합니다. 어제보다 내가 달라야죠. 어제보다 더 떨어지면 안 됩니다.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경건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그렇게 기다리십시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